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돼 있고요. 총 십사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다 일렬 주차로 깔끔하게, 와, 보이시죠? 굉장히 주차장이 정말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주차장은 어, 겹주차 하나, 하나 없이 편하게 주차가 가능한 현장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타입은 어, 이렇게 옆에 타입하고 동일한 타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은. 그리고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세 칸, 신발장은 세 칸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우산꽂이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 세정제 편하게 보관을 해 놓으셨다가 나가실 때 편하게 가지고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하부트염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템파보드 사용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어, 다른 현장하고 조금 틀리게끔 중문이 양개형 중문입니다. 어, 보편적으로 슬라이딩 도어 많이 쓰잖아요. 양개형으로 예, 이렇게 미닫이로 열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중문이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에는 넓은 거실, 그리고 좌측편에는 넓은 주방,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네, 시스템 에어컨 당연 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라인 조명 등으로 해서 쫙 끝까지, 네, 주방 끝까지 라인 조명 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겠죠? 네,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월. 어, 그래도 생각보다 거실이 깊, 깊숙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어, 소파 자리는 오, 육 인용 소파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넓게 빠져 있습니다. 어, 거실 폭을 한번 사이즈 재드리면은 어, 삼 미터 칠십 정도 나오는 거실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큰, 크진 않아요. 왜냐면 사 미터가 넘어야 조금 큰 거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삼 미터 칠, 팔십 정도 되는 거는 그냥 평범한 거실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보시게 되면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이동 동선 낭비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삼 구 쿡탑 멀티로 들어가 있네요. 일 구는 가스렌지, 이 구는 하이라이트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도 깔끔하게 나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하고 이제 거실창하고 환기창 열어놓으시면 맞바람 쳐가지고 환기 잘 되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냉장고 자리 당연히 이쪽으로 이렇게 세 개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요리하시고 여기서 이제 뭐 하시고 냉장고에서 뭐 꺼내시고 동선이 굉장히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에 어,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자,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생각보다 어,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원래는 안방이 이렇게 넓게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부 욕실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조금 네, 가벽을 세워서 부부 욕실을 만든 것 같아요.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이렇게 침대 놓고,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대 하시고, 이쪽도 옆쪽으로 아니면 붙박이를 조금 하셔도 좋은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요. 측정을 한번 해드리면은 이 벽부터 한번 재볼게요. 어차피 이 뒤쪽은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니어서 삼천사백에 어, 열한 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이 벽부터 쟀거든요. 벽부터, 벽부터 열한 자, 열한 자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 그냥 평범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여분의 공간, 근데 문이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부부 욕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뭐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이쪽으로 샤워기를 걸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고, 코너 선반도 두 개, 그리고 어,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그러니까 이 작은 공간을 조금 넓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구조를 짠 것 같아요. 그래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가능은 하긴 한데 살짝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건 진짜 실제 오셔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음, 두 번째 방은 네, 베란다가 딸려 있는 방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이지 않을까 이렇게 침대로, 어, 인테리어를 해놨네요. 일단은 이 베란다 한번 볼게요. 먼저. 아, 여기는 베란다라기보다는 이제 실외기실에 조금 가깝네요. 실외기실하고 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여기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긴 하지만 보일러실 여기가 살짝 만약에 세탁기를 놓는다고 하면은 꽉 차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실외기가 있어가지고 밖으로 빼지 않는 한 네, 넓게 사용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베란다가 이쪽으로 하나 빠져 있고, 그리고 베란다가 빠져 있다 보니까 방이 살짝 작아집니다. 여기도 한번 사이즈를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싱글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으면 진짜 끝이에요. 여덟 자. 네, 여덟 자에 어, 열 자 살짝 안 되네요. 아홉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아홉 자, 아홉 자 정도는 돼야지 좀 넓게 사용을 하고요. 이 여덟 자, 아홉 자 정도 되는 사이즈는 조금 빡빡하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덟 자, 아홉 자 정도 되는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자, 방들이 다 떨어져 있어요. 안방, 중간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여기도 이제 베란다가 딸린 방이죠. 아파트답게 베란다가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 방이 사실상 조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 활용도가 좋을 것 같네요. 자녀분들 쓰기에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어 근데 여기 수도 배관이 없어요. 네, 조금 아쉽게 수도 배관이 빠져 있지가 않네요. 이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쪽 실외기를 저쪽 실외기실에다가 세탁기를 쓰실지 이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아파트답게 여기는 대피소입니다. 화재 시 네, 벽을 부실 수가 있죠. 대피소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여기는 뭐 그냥 창고나 뭐 편하게 뭐 드레스룸 꾸미셔도 좋고요. 편하게 좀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이천팔백, 네, 아홉 자에 아홉 자, 여덟 자, 여기도 아홉 자, 여덟 자네요. 그냥 중간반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아까는 침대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 여기도 침대를 넣으면 좀 꽉 차지 않을까 구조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깔끔하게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 파티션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거기에 청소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어, 그래도 메인 욕실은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아파트 치고는요, 네, 뭐 빌라에 비해선 비싸지만 어, 요즘 아파트 치고는 가격대가 많이 저렴한 현장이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이루어진 현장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